일로보다 실물이 쥐알라 예쁜 이네파짱을 뽑을 거다. 현재 내 총알은 101발이고 이네파짱과 전무까지 맛있게 쓸어갈 거다. 하지만 좀 불안한 건 현재 반천에 7stack인 상황이라 내가 과연 전무까지 가져갈 수 있을까? 할 수 있을까? 할 수 있지. 행운의 7stack이잖아. 에그즈. 괜찮아. 다들 알겠지만 이제 고작 고봉 따위로 내 멘탈은 흔들리지 않는다고. 전무도 뽑아야 되니까 1뽑씩 하는 게 낫겠지? 아니 80을 넘겨. 81뽑! 이네파 빨리 와! 실물 보고 싶어! 아니야. 아. 좋아. 27발이 남았네. 난 내 구독자들과 시청자들에게 기적이란 것을 보여줄 수 없는 걸까? 고봉과 픽돌의 윤회에 갇혔다고 해도 헛수고가 아니란 걸 보여주겠어. 총알을 보충한다. 아직 총알은 2개 개도 남았지.
마음이 울적할 땐 하던 일을 잠시 내려놓고 나가서 바람 좀 쐬.
이거 내가 편집한 대사 아니다. 진짜 우리 유미즈미 키미미즈미 키미치키미키가 타이밍 맞게 날 위로해준 거다. 요즘 난 돈이 없다. 그래서 최애 원신 이네파 편을 조금 미뤄야 할 듯하다. 킹치만 난 강철의 현금술사 원감성신 결국 50뽑을 만들어서 이네파를 겨우 데려왔다. 78뽑의 말이다. 그니까 81뽑의 다이루크, 78뽑의 이네파. 요즘 이게 내 폼이다. 폼 미쳤네. 아.